밤하늘에 쏟아질 것 같은 별들은 어디서 온 걸까? 별을 품은 우주는 늘 베일에 가려진 신비의 영역이었습니다. 어린 시절 궁금증을 풀 수 있는 국내 유일의 우주 특화 축제, 2019 고흥 우주항공축제가 5월 3일 막을 올립니다. 이번 우주항공축제는 세계 13번째 우주 발사대가 있는 고흥 나로 우주센터에서 열립니다. 축제에서는 빅뱅 4를 테마로 각각의 장소에서 다채로운 테마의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1년에 단 한 번, 축제 기간에만 개방되는 나로호 발사 현장 견학과 아리랑 위성 등 인공위성과 실제 발사체들을 볼 수 있는 우주과학관의 인기가 높습니다.
좀 이따가 들어오면서 4D 영상관을 예약을 해놨는데 되게 풍경도 잘 돼 있고 되게 많은 거를 보고 갈 수 있고 또 가족 단위로 와서 또 가족이 좀 더 친해지고 또 저희 한 번 더 대한민국의 과학 발전 기술을 알고 가는 것 같아서 되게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최근 과학 트렌드에 맞춘 다양한 프로그램도 마련됐습니다. 드론 특성화존을 비롯해 3D 프린팅처럼 평소에 접하기 힘든 과학기술 체험 부스가 관광객의 발길을 이끌 예정입니다.
전체적으로 무려 130여 종의 프로그램을 준비하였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올해에는 드론 장애물 레이싱 경기, 드론 낚시, 군집 비행 등 드론과 관련한 프로그램 10종을 신나게 즐길 수 있도록 준비를 하였습니다. 가족 나들이 안성맞춤인 축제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 오셔서 축제장에서 우주 관련 신비를 체험해보는 그런 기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축제 기간 동안 우주항공축제 사진 공모전과 스탬프 랠리 투어 등 연계 행사들도 진행됩니다. 올해 처음으로 봄철로 앞당겨 열리는 이번 축제는 가정의 달을 맞아 가족 단위 관광객이 많이 찾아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국내 유일의 우주센터에서 열리는 제12회 고흥우주항공축제. 고흥우주항공축제를 통해 멀게만 느껴졌던 미지의 공간 우주가 우리에게 한 걸음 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서채리입니다.